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네, 오늘도 복된 아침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여러분 진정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다가와 주실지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 산상보훈을 어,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내용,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나 그 율법을 행하고 그리고 어, 율법을 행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큰 사람이고, 율법을 행하지 않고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작은 사람이다. 이게 어제 말씀이거든요. 어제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그 말씀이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율법에 대한 율법을 어겨가면서 가르치고 있는 율법학자들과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나에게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아버지, 하나의 배우는 지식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여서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삶, 그리고 내가 변화되어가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자, 율법에 관련된 율법을 지키면서 가르치는 사람이 하늘에서 가장 큰 사람인데, 너희들은 율법을 어, 지키지 않으면서 그것을 가르치고 있다. 그게 너희들의 모습이고 우리의 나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생각, 읽어보도록 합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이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하였다. 네 오른 눈이 너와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서 내버려라. 신체의 한 부분을 잃은 것이 온몸이 지옥에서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 어, 버리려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 주어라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을 한 경우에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 여자를 간음하게 하는 것이요, 또 버림받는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음하는 것이다. 옛 사람에게 말하기를 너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내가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한다는 것을 너희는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발을 놓으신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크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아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예 할 때 예, 예라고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라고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아멘. 참 어, 아주 철학적이기도 하지만 아주 심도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 그 이유, 예는 예다. Let what you say the simply yes or no. Anything more than this come from evil. 예 아니면 아니다. 그 중간은 악에서 나온 것이다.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anything more than this come from evil. 악에서 온 것이다. 이게 어디에서 근거했는지를 찾으려면 어제 이야기입니다. 어제 이야기가 뭐였습니까? 내가 율법과 예언자들 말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Fulfill them 하러 왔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은 일 점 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자, 여러분, 율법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이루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계명 중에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사람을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은 형식적인 거죠. 하나님 사랑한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자기 삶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서 아주 작은 사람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계명을 행하는 사람, 모든 계명을 다 행하고 가르치는 사람은 하나를 큰 사람으로 일컬음 받을 것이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서 큰 사람이 아닙니다. 참 우리가 자꾸 성공주의로 빠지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유명하고 알려지고 매스컴에 알려지고 티비에 나오고 유튜브에 나오고 그래서 유명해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고, 이건 목회자의 어떤 마음입니다. 그게 하나님 말하는 이 큰 사람이라는 것은 어디냐? 하늘나라의 큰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큰 사람이 아니거든요. 계명을 행하고요 가르치는 사람 되려면 이 땅에서는 유명할 수, 수가 없습니다. 계명을 행하다, 예를 들어서 오늘 나중에 보증 서지 마라, 맹세하지 마라, 다 맹세, yes, yes or no, 이거밖에 없다. 이거 했는데 중, 사람들이 다 중간을 따지려고 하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지. 그러고 나면 이 세상에 큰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말합니다. 계명을 행하고 그걸 명확하게 가르치면 좀 어떻게 보면 냉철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어, 비정하기도 하고 그런 사람 옆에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 사람은 세상에서 큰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큰 사람이다. 자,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자, 첫 번째로 뭡니까? 율법에 대한 거. 살인 말라. 살인이 어디까지 되냐? 형제를 형제 분노하는 거, 화내는 것까지 살인이다. 그렇게 그걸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느냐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간음하지 마. 오늘 말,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You have heard that it was said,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자, 간음하지 말라. Commit adultery. 어, 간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간음. 간음이라는 말을 우리가 다 잘 알잖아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사람은 이미 마음에 그 여자를 범했다. 자, 우리가 이게 여성들에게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남성들은 항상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어, 본능적인 거다라고 할 수 있지만 여성을 보면 보면 볼, 보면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고 그게 간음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마음으로 회개해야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또 쓸데없는 생각을 했네요. 내 눈이 돌아갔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건 사람들 앞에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마음으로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거죠. 근데 눈이 따라가면서 마음이 따라가고 있고 그러면서 내 마음이 어, 음란을 했어요. 근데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내 주변 사람들이 압니까? 내 아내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내 눈만 갔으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하고 나가서 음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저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거 하는 거는 잘못이라는 겁니다. 율법을 행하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란에 있어서 이것을 지키지 말면 하지 말라면 하지 마는 겁니다. 보고 마음에 품으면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 그리고 오른쪽 눈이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 한 부분을 잃은 것이 온몸을 지옥에 던진 것보다 더 낫다. 여러분 정말 깜짝 놀라는 일을 하죠. 오른쪽 눈이 그 죄를 지으면 눈을 빼버리라는 겁니다. 오. 그리고 내 손이 신체 한 부분이 일어나면 손을 잘라버리라는 겁니다. 너 오른손이 죄를 짓거든 찍어버려라. 신체 한 부분을 잃은 것이 온몸을 지옥에 던진 것보다 낫다. 하, 여러분 참 깜짝 놀랄 일 아닙니까? 내 온몸을 지옥에 던질 것보다 낫다. 이 간음 때문에 그렇게 한다.
더 이상 그 죄에서 자유하기 위해서는 완벽하게 찍어버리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시행과 이런 행동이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고 해서 자기의 손을 자르고 내 눈을 뽑아버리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에서의 하나님의 명령은 그만큼 심각하다라는 겁니다. 아, 제가 내 눈이 그랬는데 내 눈 뽑아버리고, 아, 내 손이 그랬는데 내 손을 잘라버리고, 이게 너무 심각한 것 아닙니까? 그런 몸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는 회개하라. 그래서 회개하는 겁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늘 내 알을 일깨워 주시거든요. 야, 그거 음란한 건데 하지마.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아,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회개하는 겁니다. 자꾸 자꾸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자, 이혼 간음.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천 년 전에요. 지금도 중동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천 년 전에 어, 참 여성의 인권이 없었습니다. 여성의 인권이 없었고 이혼을, 이혼을 하기 위한 근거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 그것도 예를 들어서 우리도 우리 한국 조선시대에도 이혼의 근거 중에 불씨, 부엌에 불씨를 꺼버리는 사람, 이건 이게 쫓겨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되거든요. 그것처럼 중동에도 여성들이 아기를 낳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남편에게 대든다든지 뭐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남자들이 여자들을 그냥 자주 쫓아내요. 그리고 새로운 장가 들 수 있고, 그리고 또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또, 어, 이제 일부 다처제, 그런 것은 남성 위주의 삶이 문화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누구든지 아내를 내버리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 이게 뭔 말이냐면 이혼 증서를 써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합법적이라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이혼이 되었기 때문에 그 여인은 또 다른 남자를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혼 증서 없이 그 다음 뭔가를 할 수 있는 어떤 주권이, 어떤 authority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여성들에게는 인권이라는 것조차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만드셔서 여성의 인권을 보호해 줬습니다. 그냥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 여자가 그러면 이혼 증서가 없으면 어디를 가느냐? 재혼이 안 되니까. 왜냐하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몸을 팔러 가든지 술집으로 가든지 그런 이상한 길로 여성들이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팔리든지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겁니다. 그랬는데 이거를 이, 이 사람들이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으로 어, 막 이용해 먹거든요.
율법을 자기 어떤 생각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써먹어 버려요. 아, 불필요해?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혼증서가 쫓아내버리는 거죠. 여성들한테는 그래도 그 보호막이 될 수 있겠지만 억울하잖아요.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는 자녀들도 있고 재산도 있는데 재산 한 푼도 못 얻고 그냥 쫓겨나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렇게 율법을 사용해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음행을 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 여자를 간음하게 하는 것이요, 또 버림받은 여자하고 결혼하는 사람 누구든지 간음한 것이다. 자, 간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음행을 한 경우 외에, 여성이 음행을 한 것 외에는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된다. 이혼 증서를 주거나 쫓아낼 수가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컨펌해주고 있습니다. 인권이 없는 여성들이 이럴 때 이런 이유로 코에는 코, 코걸이, 귀에는 귀걸이 돼서 결국은 쫓김을 당하는 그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음행 외에 여자가 음행을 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나가지만, 그리고 이혼 증서를 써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다. 그리고 이혼 증서 없이 이혼한 여자들, 결혼해서 버림받은 여자들, 이 버림받은 여자들이 뭡니까? 이혼 증서 없이 버림받은 여자들하고 결혼하는 것 결국은 간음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남자들의 잘못과 이혼의 그 음행에 관련된 그 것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옛 사람들이 말하기를 너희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한다. 네게 맹세하는 것은 그대로 주님께서 지켜야 한다고 하는 것을 너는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아예 맹 do not take an oath at all, either by heaven, for it is through throne of God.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하늘을 두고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라는 거. 왜 맹세하지 마라 했을까? 못 지키니까. 내 이거 무조건 할 수 있다. 목숨 걸고 하겠다. 목숨 걸어야 되는데 목숨 안 걸거든요. 그래서 거짓 맹세를 할 바에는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You shall not swear falsely, but shall perform to the Lord what you have sworn. 맹세한 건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맹세한 것은 무조건 지켜야 된다. 참, 주님, 이번에 합격하면 제가 이거 이거 하겠습니다. <laughs> 주님, 이번에 잘 되면 제가 이래 이렇게 하겠습니다. 맹세합니다. 근데 그 맹세 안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안 지키는 겁니다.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된다. 왜? 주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어기고 살고 있어. 그래서 아예 맹세하지 마라. 맹세하지 마. 하나님께 맹세하지 마라. 그렇게까지 하는 겁니다. 왜 공수표 던지라는 겁니다. 보세요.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을 두고 맹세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거 안 돼요. 그러면 뭐 땅을 두고 이 땅에 있는 어떤 것을 두고 맹세한다. 하하, 하나님의 발판이다. 예루살렘 두고 맹세하지 마라. 그건 크신 임금님 도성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그 어떤 것과도 맹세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그냥 말뿐인 맹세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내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마라. 내 머리를 두고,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할 만큼 검게 할 수 없다. 내 머리를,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 그래, 이거 맹세한다. 내 마음으로 맹세했지만 내 머리카락 하나 희게 하고 검게 할 수 있는 내 스스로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요즘 약 먹어서 희게나 그걸 검게 하고 뭐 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면 얼굴 머리가 하얘지고 또 머리가 다 빠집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예 할 때는 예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온 것이다. Anything more than this comes from evil. 모든 것이 죄로부터 나온다. 그러기에 율법을 어떻게 하든 지켜라. 그 지킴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음행을 하고 있다면 그 음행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용해 먹지 말고 회개하고 지켜라. 그리고 맹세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맹세보다는 하나님 저 이거밖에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은 어떻게 하든지 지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공수표 던진 게 얼마나 많은지, 내가 얼마나 많은지 그 부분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형식적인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전심을 다한 사랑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아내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남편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버리십시오. 더욱더 사랑하십시오. 더욱더 섬기십시오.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들은 무조건 지키기 위해서 하되 아예 do not take an oath at all.
맹세 같은 거 하지 마십시오. 말을 그러면 지키시든지. 공수표면 던져놓고 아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다 잊어버리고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잊어먹은 것까지도. 그리고 그것을 일깨우려고 노력하시죠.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좀 바로 정직해집시다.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정직해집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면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되고 행동해야 될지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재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살면 내 마음대로 합니다. 내 감정대로 합니다. 내 필링대로 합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구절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완성시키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율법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완벽하게 지킬 수도 없습니다. 부족한 그들을 향하여서 주님은 오셔서 말씀으로 삶으로 실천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활하셔서 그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없지만 예수로 통하여서 율법이 완성이 됩니다. 주님, 내 안에 나의 이익과 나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를 창조하신 그대로 주님께 순종하고 창조하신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승리합시다. 주님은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여러분 화이팅! 샬롬!